판매량 top 로지텍 무선 마우스. 야, 이 로지텍 무선 마우스 진짜 좋아. 디자인도 깔끔하고 색상이 화이트라서 어떤 책상에도 잘 어울려. 게다가 그립감이 완전 좋아서 손에 쏙 들어와. 무선이라서 선 걸리적거리지도 않고 게임할 때 반응 속도도 빠르고 정확해. 히어로 센서 덕분에 마우스 움직임이 부드럽고 에프피에스 게임할 때도 전혀 문제 없었어. 그리고 배터리 수명도 짱짱해. 에이에이 배터리 하나로 최대 이백오십 시간이나 간다니 자주 갈아줄 필요가 없어서 편해. 가격대도 합리적이라 가성비 최고야. 무게도 가볍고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 아프지 않아서 정말 추천해. 이 마우스 한번 써보면 너도 빠져들 거야. 진짜 강추. 야, 로지텍 엠엑스 마스터 쓰리에스 무선 마우스 진짜 좋아. 내가 요즘 영상 편집하고 사무 작업 많이 하는데 이 마우스 덕분에 손목이랑 팔이 안 아프더라고. 초정밀 스크롤 휠 진짜 부드럽고 한 번 스크롤로 긴 페이지도 거뜬히 넘길 수 있어. 그리고 유리 위에서도 잘 움직여서 어디서든 편하게 쓸 수 있지. 디자인도 깔끔해서 책상 위에 두기 딱 좋고 저소음 클릭 덕분에 조용한 환경에서도 문제없어. 버튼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해서 내 스타일에 맞게 사용할 수 있어. 가격은 좀 나가지만 성능과 편안함을 생각하면 완전 추천해. 이거 쓰면 작업 효율이 확 올라가니까 꼭 써보라고. 야, 진짜 로지텍 엠엑스 버티칼 무선 마우스 완전 대박이야. 손목 아프거나 피로한 사람들한테는 꼭 추천하고 싶어. 이거 쓰면 진짜 손목이 덜 아프고 그립감도 완전 좋아. 가볍고 블루투스 지원해서 여러 기기랑 연결도 쉽고 디자인도 깔끔해. 사무실에서 쓰기에 딱인데 처음엔 좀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하지만 금방 적응할 수 있어. 그리고 무게감도 적당해서 안정감 있게 쓸 수 있어. 가격대는 조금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어. 나 이제 이 마우스 없이는 못 살 것 같아. 진짜 한번 써보라고.